예? 이런 거 다 골라낸단 말이야. 골라내는데 지금 그 사람들이 말하는 거는 이런 거, 이런 거를 들어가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.
네. 네. 네.
소비자들은 다 이런 고추만 받기를 원하는데, 예? 이제 사 차, 오 차에 넘어가면은, 예? 세 번째 따고, 이제 네 번째 따고, 다섯 번째 따고 이러 하면은 이런 품질의 건강은 사실은 나오기 힘들고, 네 번째 따면은 과가 이렇게 작아진다고. 이렇게 작아지고 이렇게 쪼글쪼글한 것도 나오고. 그러면 이게 일일이 또 우리는 다 골라주지만은 요 소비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 왜 저런 게 가끔 한 개씩 들었지 이렇게 하면은 우리는 할 말이 없어. 그러니까 금과 팔기가 굉장히 힘들어요, 소비자 상대로. 봐요.
네.
색상이 어때요? 검어요, 붉어요? 선붉은 빛이잖아. 요렇게 있다가 이제 이걸 또 며칠 지나면 한 삼 일 지나면 또 통에다 다 부어버린다고 이렇게.
음.
이게 바이칼라고, 이거는 덜 매운맛. 이게 덜 매운맛. 요쪽은 매운맛. 그러니까 이거는 노지에서 세번 내불 따다 보면 작잖아요, 이렇게. 그럼 바가 작잖아, 지금.
아, 노지는 조금 더 작고.
네.
음.
그죠? 그러니까 근데 맛은 이게 훨씬 좋아. 고춧가루 맛은. 수분을 날린 상태에서 담아갖고 나갔지.
음.
고르면서. 겨울은 있지요.
그거만 해도 열 건 될걸?
좀 더 해야 돼요.
이제 하면 될 거야. 감으면서도 빼고 계속 그래. 이제 가보시오. 응. 일 킬로그램 팔백 됐다.
비누로 비누로 씻어.
그때 그때 빻아서 나간다고.
설명 한번 해주실래요, 사장님?
이게 몇 개씩만 전부 빻아놨다가 나갈 때 그때 그때 빻아서 나가는 거야. 항상 요 정도 양만 보관하고 있는 거야. 고춧가루는.